대구에서 여기까지 열심히 오시는데 이렇게 먼 거리를 다니시는 거는 좀 힘들지 않으세요?
에, 뭐 힘들지는 않아요. 힘들, 힘들, 제가 이 성, 고속도로를 성주에 오느라고 처음 고속도로를 타봤어요.
아, 음,
그전에는 시- 대구 시내만 다녔지.
음,
예. 이 사드 뽑으려고 <laughs> 고속도로 타기 시작해가지고, 예, 예, 예. 이제는 뭐 고속도로가, 어, 성주가 그냥 우리 집에 가는 것 마냥 퇴근길 마냥 <laughs> 쉽게 옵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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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도 그럼 지금은 이제 성주까지, 대구에서 성주까지 오는 부담은 많이 줄어드신 거네요.
네. 이제 운전의 부담.
아,
아, 운전의 부담은 많이 줄어들었죠. 그런데 이게 얼마나 큰 일인지 중요한 일인지, 예, 아니까.
음, 음, 음,
예, 아니까. 처음에는 이제 진짜 수, 수를 하나 보태기 위해서 왔는데, 지금도 사실 마음은 그래요. 수를 보태기 위해서 왔는데, 어쩌다 보니까 자꾸 몸이 앞으로 와졌어요.
음,
내가 더 잘해가 앞으로 와주면 참 좋은데, 더 잘해서 앞으로 와졌는 게 아니고, 앞에 사람들이 사라졌어요.
음, 음.
그게 좀 마음이 좀 그래요. 예, 예, 예.
네. 이번에,
제가 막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앞으로 막 치고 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그게 아니고 앞에 사람, 나는 늘 그만큼인데 늘, 예, 더 잘하지도 아직 못하고 있는데 앞에 사람들이 사라져가지고 이렇게 인터뷰까지 하는 <laughs> 일이 예전 사진에는 정말 저 안 보이거든요.
음, 예.
어디에도 눈에 잘 안, 안 띄는 곳에 숨어 있는데.
많이 찍혔는데요, 내가 알기로는.
그렇죠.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그래서 예, 지금 근데 이게 얼마나 큰 일인지를, 중요한 일인지, 최전선에 우리가 서 있을 수밖에 없는지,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인지, 진짜 단순히 성주의 문제가 아니고 소성리의 문제가 아니고 한반도의 문제고 세계, 어쩜 더 크게 세계의 <laughs> 문제이기도 한데
음, 음, 음.
좀 알, 더 알려야 되는데 사실 그걸 어떻게 알려야 되는지도 고민되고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 대구 평통사 대표님 되셨는 거 축하드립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어, 아직 좀 정체성을 확립을 못했습니다. <laughs> 대표 정체성을. <laughs> 그래가지고 좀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죠.
어,
예, 예, 예. 이 호칭의 무게라는 게 있거든요. 예, 호칭의 무게라는 게 있으니까 호칭의 무게를 견딜 수 있 정도의 사람이 사실은 아닌데, 예, 예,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떠밀리다 보니까 앞으로 이렇게 나와지는, 이렇게 앞에 사람들이 사라져서, 예, 예, 나오는 상황이 되다가 보니까 아직 내공이 그만큼 안 되는데, 예, 좀 더 쌓아가야죠.
음, 네.
예, 예, 그래 아직 좀 두렵습니다.
어,
진짜 심정은. <laughs> 예, 잘 해냈을 수 있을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